성경을 꼭 읽어야 하나요? 저는 말씀을 듣는 것은 어렵지 않고 많은 유익을 받고 있는데 성경을 직접 읽는 것은 힘이 듭니다. 그래서 주일 말씀과 수요 말씀을 잘 듣는 것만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성경 읽기의 필요성과 효율적인 방법, 다독과 종독에 대해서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성경을 꼭 읽어야 하나요? 자, 안 읽어도 되면 이 구절이 없습니다. 한번 찾아봅시다. 신명기 십칠 장 봐봐요. 꼭 읽어야 하나요? 이거 뭐라 되는지 봅시다. 신명기 십칠 장 십구 절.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뭐라 했습니까? 읽어서 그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 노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게 보면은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하나님이 <clears throat> 성경을 히브리어로 헬라어로 성경이 되어 있다면 저 못 읽었어요 할 수도 있는데, 이게 히브리어 헬라어도 아니고 한글로 번역까지 딱 해가지고 인쇄까지 딱 해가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거 꼭 읽어야 하나요? 하나님 뭐라 하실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읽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겠죠. 저는 말씀을 듣는 것은 어렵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되니까. 그리고 많은 유익을 받는데 들어도 유익을 받죠. 그런데 읽는 거하고 또 다릅니다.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봅시다. 이제 말씀 듣는 것만 좋아한다 합시다. 그러면요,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그 얘기가 그 얘기네. 어, 그 얘기가 그 얘기고, 오늘은 조금 더 설교가 낫고, 뭐 어쩌고 저쩌고. 나중에 시간 지나가면 감상으로 흐릅니다. 그런데 자기가 이렇게 읽는 것이 힘이 듭니다. 힘이 드는 게 맞는 거예요. 힘이 드는데 이걸 꾸준히 읽어가면서 설교를 듣는 사람은 완전히 달라요. 듣는 것만 좋아하는 사람, 왜? 주일 말씀, 주일 말씀 듣는 것만 해도 되지 않느냐? 듣는 것만 해도 들으면요, 시간 지나 봐요. 분명히 감상이 됩니다. 그리고 듣는데 깊이 안 새겨져요.
내가 이걸 읽으면서 듣고 읽으면서 들으면요, 공감이 되면서 영혼의 감동이 되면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꽉 새겨진다니까요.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도 그걸 거두어 자기가 반드시 요리해야 되는 거거든요. 빠먹어야 되는 것처럼 자신이 들을 뿐 아니라 자기가 확인하고 줄도 그어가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꼭 필요한 거예요. 아, 나는 소경이다. 그러면 이해가 되잖아요. 아, 소경이니까 나는 눈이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안 보니까 읽을 수 없잖아요. 아, 눈도 있는데, 책도 옆에 있는데 읽기 싫어도 읽어야 되는 겁니다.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래서 듣기만 하는 사람은 뭘 많이 아는 것처럼 보이는데 안 그래요. 성경 말씀 들으면서 평상시에 몇 장씩이라도 계속 읽으면서 주일 말씀 듣는 사람하고 안 읽으며 듣는 사람하고 분명히 마음속에 와닿게 하는 것 자체가 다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영혼의 어떤 기쁨이 생기는 정도가 차이가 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정말 그 어렵지만은 읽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이 왜 이만큼 주셨냐면은 적어도 이만큼은 열심히 읽고 알아야 된다고 이만큼 주신 거예요. 이건 선택사항이 아니고 이건 필수적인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성경 신앙생활 하는데 훨씬 힘이 있을 것이 맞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읽기의 필요성, 필요성은 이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성경 읽기가 얼마나 필요하냐. 그리고 효율적인 방법에 대해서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여기에 뭐 이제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시편 백삼십팔 편 봅시다. 시편 백삼십팔 편. 먼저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 하면은 시편 백삼십팔 편에 이 절 보시겠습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높게 하셨습니다. 이거 봅시다. 이건 이제 우리가 이제 먼저 이걸 좀 확실하게 생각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주의 모든 이름, 모든 이름 위에, 세상에서 주님의 이름보다 높은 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주의 모든 이름 위에 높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우주에서 제일 높여놓은 것이 말씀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 안에서 제일 높여놓은 것이 말씀이고 하나님께서도 말씀 밑에 내려갔다 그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의 말씀을 제일 높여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으로 말씀을 딱 발하시면은 하나님은 이 말씀에 얽어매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말씀에다 자신을 딱 묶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내가 앞으로 전 세계를 물로는 심판 안 하겠다 이렇게 말하면은 그 말에 하나님이 얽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아무리 열받게 해도 물로는 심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사람에게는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하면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더해야 되니까, 그렇게 안 하면 하나님이 부도내는 것이 되는 거니까 그 말에 얽히는 거라니까요. 내가 구원받은 너희에게는 감당할 이상의 시험을 안 준다 이렇게 말하면은 감당할 이상의 시험을 주면 하나님이 거짓말하는 게 되는 거니까 하나님 말씀하는 것만큼 다 자신이 걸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한 사람이 구원받고 주님 사랑하고 진리 가운데 살아가면은 그 사람이 부딪히는 모든 것이 선이 되도록 안 하면 하나님이 거짓말하는 게 되는 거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말을 발해놓으셨, 발하셨으면 이 말이 다 얽힌 거니까, 하나님이 스스로 얽어맨 거니까 하나님이 제일 높여놓은 것이 성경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최고로 높여놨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의 한 획을 천지와 비교하셨잖아요. 성경 누가복음 십육 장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장 십칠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의 없어짐이 쉬우리라. 율법에, 성경 율법에 한 획이 떨어지는 것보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는 게 쉬우리라. 그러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를 성경의 한 획을 천지하고 비교하고 있으니까 성경이 얼마나 이 가치가 있는지를 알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신약 성경 열네 권을 기록한 바울 사도가 이제 마지막 감옥에서 목 잘려 죽기 전에 그 추운 겨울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가 목 잘려 죽기 전에 제일 보고 싶은 것이 뭐였을까요? 신약 성경 열네 권 기록한 사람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읽고 싶어 했던 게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사 장 십삼 절. 사 장 십삼 절. 내가 올 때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왜 여기에 바울 사도가 감옥 안에서 겉옷을 가지고 오라고 했냐면은 이십 절에, 이십일 절에 겨울 전에 너는 오라 그랬죠. 추운 겨울이 다가오는데 사람들이 바울 사도를 다 버린 거예요. 외롭게 감옥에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겨울이 다가오니까 날씨가 너무 추워지니까 내가 드로아 가보라는 사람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와라. 그리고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읽고 싶어 했던 게 바로 성경입니다. 예수님이 왜 백부장을 칭찬한 줄 아시죠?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하니까 백부장이 말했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는 것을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하인이 낫겠나이다. 말씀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그러니까 주님 말씀을 아주 높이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아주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아주 귀중하게 여기고 성경을 애착을 가지고 성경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대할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정말 귀하게 여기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버릴 때 하나님 그 사람 버렸다고 되잖아요.
사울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인대의 말씀을 지켰은즉 또한 내가 너를 지켜. 말씀 지키는 사람을 좀 지켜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겁니다. 근데 왜 말씀이 안 보이냐 하면은 영화 같은 거 많이 보면요, 성경 글자가 안 들어옵니다. 글 보려면은 동영상 이런 거 많이 보면요, 글이 안 들어옵니다. 글이 들어오려면은 오락이 줄어들지 않으면 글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글을 읽을 수 있다는 것은 오락을 적게 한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우리 시대에 왜 독서가 안 됩니까? 스마트폰 때문에 독서 못하는 사람 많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좋은 책도 얼마나 많은데 안 읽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많이 들어오면요, 글은 안 읽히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거 스마트폰 때문에 신앙이 흐트러지고, 그리고 신앙이 굳세지 못하고 힘차지 못한 사람도 많이 있을 겁니다. 이거 적절하게 통제하지 아니하면요, 신앙생활에 손해보게 돼 있는 거예요. 내가 이 글을 본다는 것은요, 한 정신이 돼야만 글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질문하시는 분도 듣는 건 좋은데 보는 게 어렵다. 근데 오락 같은 것이 확 줄고 그러면요, 그리고 기도하고 성경 있지 않습니까? 집중해서 읽으면 잘 들어오게 돼 있어요. 성경을 읽는 것이 참 중요한 겁니다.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시편 십구 편 보시겠습니다. 칠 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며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곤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로 경계를 받고 이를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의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여기 성경을 왜 읽어야 될지 효율, 효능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영혼이 힘을 받으려면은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성경은 완전한 책이기 때문에 영혼을 소성케 하고 힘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먹으면 힘이 생기는 것처럼 이 하나님 말씀은 음식과 같고 약과 같기 때문에 이 성경을 가까이 하면은 영혼이 소성되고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로 되며, 그래서 확실한 답을 원하는 사람은 성경 읽어야 됩니다. 성경은 정답이거든요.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되며, 성경은 사람을 정말 지혜롭게 만듭니다. 그래서 세상 공부를 적게 해서도 성경을 부지런히 배우는 사람은 정말 지혜롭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마음에 기쁨이 있기를 원하는 사람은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왜 성경은 기쁨을 주냐 하면 성경대로 되거든요. 성경은 사람을 실망시키는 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 가까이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영혼에 기쁨을 정말 주신다니까요. 그리고 성경을 가까이 하면서 말씀을 들으면요, 영혼의 주님이 큰 기쁨을 주고 믿어지기 때문에 영혼이 기뻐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하나님 말씀은 순결하기 때문에 성경 가까이 하면은 영혼의 눈이 밝아지는 거예요. 금세와 내세가 보이고 영원한 축복이 보이기 때문에 신앙생활 잘하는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축복받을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성경 가까이 하면은 영혼의 눈이 밝아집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성경은 영원한 책이기 때문에 성경 배우면은 인간의 죄인됨, 타락, 구원, 어떻게 신앙이 성장하고 교회 안에 어떻게 행해야 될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금곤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모든 것보다 사모해야 될 것이 성경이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이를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상이 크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자기 허물을 깨달을 자 누구리요? 성경을 배우면은 자기 숨은 허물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헤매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다독해가지고는 잘 모릅니다. 성경은 가능하면 정독을 해야 돼요. 정독을. 꼼꼼하게 정독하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성경 읽을 때 이제 읽다가 너무 어려우면은요, 일단 이제 넘어가도 괜찮아요. 그런데 일단은 무조건 읽어야 됩니다. 읽기 싫어도 읽고, 어려운 것이 많지만은 일단은 꾸준히 읽는 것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읽는 가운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으면 체크해 놓고 넘어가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제 성경을 이제 읽는 가운데 평상시에 읽으면서 이제 성경 읽을 때 하루씩은 날 잡아 읽는 것도 좋거든요. 날 잡아서 오늘은 한번 내가 한번 창세기를 한번 몽땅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마음 딱 굳히고 힘들더라도 창세기 일 장부터 끝장까지 있지 않습니까? 한번 시간 딱 내가지고 소설은 막 그냥 막 끝까지 쫙 읽는데 성경 한 권을요 시간 내서 한번 쫙 읽으면요 얼마나 좋겠어요. 정신 안 차려지면 요한계시록 읽어봐요. 일 장부터 끝장까지 쫙 읽으면요 가슴이 뭉클해지면서요 정신이 아주 번쩍번쩍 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평상시에 읽으면서 특별히 자기가 좋아하는 성경이 있을 수 있어요. 좋아하는 성경을 자주 읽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특별히 좋아하는 성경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 좋아하는 성경, 그래서 여기 서신서 같은 경우는 몇 장밖에 없으니까 한번 시간 딱 내가지고 뭐 빌립보서 빌립보서 한번 쫙 읽어버리고 골로새 한번 쫙 읽고, 나는 항상 뭐 두 장 읽으면 땡 이렇게 하지 말고 좀 시간 내서 한번 시간 내서 읽어보자고 한번 싹 읽어봐요. 읽어보면요, 하나님이 성경 읽는 걸 얼마나 좋아하시는데요. 성경에다가 시간을 내고 읽으면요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이걸 참 문제는 우리 시대에 성경을 안 읽어요. 정성을 안 기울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배우는데 아주 애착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한 것이 이게 현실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좀 적극적으로 좀 읽읍시다. 읽고 성경 구절 가운데 내 마음에 좀 와닿고 중요하다 싶으면요, 이걸 완전히 마음에 새기도록 생각을 또 하고 또 하고 해가지고 완전히 마음에 새기도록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